태어날 때 여러분이 세상에 뭘 지불했어? 아무것도 안 지불했어. 그냥 엄마 뼈와 살을 다 갉아먹으면서 엄마는 또 세상으로부터 받아서 밥 먹고 안 죽고 이렇게 다 받았어. 그래갖고 돈 하나도 안 내고 값없이 그냥 내 몸뚱이 다 만들어서 태어났어. 그 다음부터 살면서 어때? 여러분이 아유 받는 게 훨씬 많지 주는 거보다. 어디 가서 좀 일해서 돈 벌어서 난 세상에 준다고? 값없이 태양빛을 받고 값없이 이 산소를 마시고, 산소 한 몇 분만 끊겨봐 죽을 거야, 그치? 완전히 신의 축복 속에 살고 있다는 걸 알아야 돼. 어떤 분 그러더라고. 나 사기당하고 이제까지 다 남한테 당한 것만 있고 자긴 피해자라고. 그러길래 너 지금 숨 쉬고 살고 있잖아. 그 공기 누가 줬어? 너 그 숨 못 쉬면 이제까지 죽었을 텐데 값없이 숨 쉬었고, 그치? 찌만 심으면 햇빛이 비추고 지극정성으로 비가 오고 해서 그걸 다 수확해서 자기가 먹고. 우리는 사실은 주는 건 요만큼 거의 다 받았다고 봐도 무방해요.